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이민지. 자, 파고드는데 오, 이민지.
와, 이민지네요.
오.
야.
신인 이민지.
굉장히 유연하게 네, 돌파해서 들어가네요. 아.
네. 모모나 오른쪽 바운드 패스, 좋은 패스입니다. 페이크 모션 쏘지 않고 이민지의 석점 선택. 석점
자, 놀랍네요. 네.
터집니다.
아.
경기가 묘하게 흘러갑니다.
자, 이민지 선수 던.
삼십일 대 이십구. 삼 쿼터 남은 시간 이제 곧 삼 분대 시간으로 들어옵니다. 심성영 왼쪽 이민지 보여주고 들어가는데요. 그대로 던집니다. 오, 역전 포인트!
오!
역전!
야!
역전!
좀 도와 많은 말해주고 있는데 아마 수비의 부분을 좀 많이 강조한 것 같아요.
음. 모모나 이명관 육 초 인사이드 이민지입니다.
야! 오!
루키! 루키 이민지 동점을 만드는 우리은행입니다.
야! 자, 이게 타이가 된.
이민지 들어옵니다. 이민지 돌파 올려줍니다. 오, 이민지 십일 득점.
와! 네. 아,
빛나는 루키 이민지. 이혜주 송윤하 인사이드 데뷔 득점을 향해 송윤하 프로 데뷔 첫 득점, 프로 데뷔전에서 기록하는 송윤하 선수입니다.
와, 네.
넣어줍니다. 안혜지 던집니다. 리바운드 황이슬. 저 패스 빠르게 모의 스피드 잘 열어줍니다.
아, 잘 줬어요. 네, 마무리 좋았고요.
송윤하. 아, 어느새 송윤하 선수가 골밑까지 뛰어갔어요.
네. 굉장히 이른 시점인데 오 분이나 남은 시점에서 두 번째 타임아웃을 불렀습니다. 자, 그만큼 박정관.
그렇습니다. 심성영 석점 날아갑니다. 리바운드 강이슬. 길게 달리고 있는 송윤하의 속공 해결합니다.
아, 네.
송윤하.
모처럼 득점이 나왔습니다. 정말 케이비스타즈는.
허예은의 석점 날아갑니다. 리바운드 김단비. 자, 두 명의 수비. 자, 김단비가 빼준 공이 다시 골밑까지 송윤하 해결해줍니다.
어, 네.
아, 무조건 림 안쪽으로 들어가는 반사신경이 있는 송윤하. 허예은 중앙 송윤하가 던집니다.
오, 좋았어요.
오, 간결한 플레이.
네.
왼쪽 이소희 육 초 계속 흔들면서 여기서 block shot 송윤하.
아, 네.
아, 송윤하 선수가 이걸 따라갔었어요.
그렇습니다.
예, 스텝이 살아있습니다. 아, 따라가면서 왼손으로 블락. 송윤하 사 초. 송윤하 받았습니다. 돌면서 바로 던집니다. 오!
오!
십사 득점 송윤하, 루키 송윤하입니다. 김지영 오른쪽 이경은 홍유순입니다. 홍유순 turnaround 골밑 해결합니다.
아, 잘했습니다.
홍유순 득점. 자, WKBL에 와서 첫 득.
공격을 시도합니다. 좌중간 인사이드 찔렀습니다.
아, 좋았죠.
아, 바로 이거였죠.
네. 그렇습니다.
예.
자, 방금 공격은 좀 신한은행이 좀 가.
발성됩니다. 신지한 바운스 패스 인사이드 리카에게 연결. 바운스 패스 인사이드 홍유림의 홍유순의 득점입니다.
와, 네. 자, 홍유순. 네. 자, 찬스에 비해서 좀 림을 통과하지 않고 있습니다.
야, 이 장면 다시 한번 더 보시죠. 멋진 장면이 나왔습니다. 최예슬이 김아름에게 아, 패스가 거칠었습니다.
자,
패스가 잘립니다. 홍유순이 달립니다. 그리고 리카, 리카가 마무리.
자, 어우.
두 big man이, 두 big man이 뛰었습니다.
그다음에 뭐 파울 관리 비교적 잘해왔고요. 자, 다만 이제 팀 파울이기 때문에 자유투가 주어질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어우, 두 big man이 뛰는 모습 보세요.
<laughs> 또 활동량도 넓고 또 활동 폭도 넓습니다.
인사이드, 홍유순 인사이드, 홍유순의 득점입니다.
자, 네.
정말 중요한 득점이 신한에서 나왔습니다.
어.
네.
넣어줍니다. 인사이드 짧게 내줍니다.
와, 좋네요.
컷인 성공합니다.
네.
홍유순. 기다리는 신지현. 자, 스크린을 한번 탔고요. 오 초. 인사이드 돌면서 잡습니다.
아, 좋아요.
골밑 해결합니다.
네.
아, 너무나 부드러운 홍, 홍유순 선수의.
Whether you're ready or not.